평안과 불안의 진리가 뭡니까? 평안은 뭘 뜻해요? 평안은? 평안은 안전하다 안전하다? 네. 그러면 여러분들이 평안 속에서 평안 속에서 평안을 얻은 자들은 다 병들고 나중에 나쁜 데로 가버려요 그러나 진짜 평안은 뭐요? 불안. 불안 속에서, 불안 속에. 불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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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에서 불안 평안을 평화. 얻는 자가 돼야 돼 음. 내가 음. 여러분이 알다시피 뭐 별로 없어요 음. 근데 내가 제일 편한 사람처럼 보여요 사람들은 <laughs> 네. <그래>. 아. 아. <laughs> 저 사람이 제일 배부른 자 같아 음. 실제 그래요 네. 뭐 사람들은 뭐 어렵다고 샀는데 내가 들어오면 내보다다 좋은 거야 음. 어 심지어 마누라도 있어 그래 그래 뭐뭐 밥해주는 사람도 없지만은 뭐 아무것도 없잖아 네. 그래도 나는 불안한 게 하나도 없어요 음. 불안 속에서 평안을 얻는 자가 돼야 되는데 음. 이좁배 안에 열두 놈이 이리 앉아 있어요 거기에 예수가 누워서 잠을 자자파한자 <laughs> <laughs> 재미있게 이야기하느라 네, 그래. 네, 네, 예수가 여기 곳에서 잠을 져 자는데, 열두 제자가 여기에 뭐가 왔어요? <laughs> 불안이 왔어, 요안 왔어요? 왔어요. 불안이 와버린 거야. 그냥. <laughs> 네. 배가 뒤집히고 난리무신하니까, 그 속에서도 예수는 코를 몰고 자고 있어. 그래, 안 그래? 네. 어, 근데 제자들은 눈이 뒤집어진 거야. 음. 당신 따라다니면, 피가 <laughs> 오다가도 뭉치고, 해풍이 불다가도뭐제자 당신이 몇이 아니냐. 근데 당신 따라다니면 맨날 잡으러 오는 놈이 있지 않나? <웃음> <웃음> 당신 따라다니면 멀쩡하다 바다가 뒤집어질질않나 이건 도대체 당신이 뭐 하는 거 아니야? 일어나봐줘. 이렇게 왔다. 우리가 그러니까 예수가 얼마나 기가 막히게 쏘는 거야, 그 아니야, 예수님이 하늘에서 오셨다며. 근데 예수님 따라다니면 내가 뒤집히려고 그래. 이게 뭔지 압니까? 이 불안 속에서 평안을 찾아야 되는데, 이 사람들은 평안 속에서 예수 따라다니면서 편안한 걸 누리려고 하는 것같요 그게 여러분들이 인생을 잘못사는 방법이에요. 네, 네. <웃음> <웃음> 네 여러분이 내옆에있어도 여러분이 저녁에 가서 쌀때 끓이 없을 수가 있어요. 근데 그것은 언젠가 여러분들이 그게 큰 복이라는 걸 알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호객님이 만나고 나서 일이 잘안될 수도 있어요. 음. 그게 뭐냐? 인재는 도를 깨지게 해주는 거야. 이해가 돼니 예? 예. 불안한 일이 왜 계속되냐 이 말이야 왜 예수만 따라다니면 이렇게 배를 타면 뒤집어지려고 그러고 말이야 그러니까 예수를 깨우려고 아니 예수님 이게 웬일입니까? 왜 배가 이렇게 뒤집어집니까? 예수님이 여기 타고 있는 거 하늘이 모릅니까? 이렇게 따지는 거예요 그 예수가 얼마나 기가 막히 이것들이 말이야 나를 믿는 거야 폐만을 믿는 거야 이놈들은 뭘노래요 폐만을 노리는 거야 평안 속에서 평안을 찾는 거는 누구도 할수 있어 없어요? 누구도 할수 있어 엄마, 아버지가 돈 많으면 편안하게 살지 편안하게 살다 죽어봐. 어떤 곳에 가서 평안하나? 생지옥에 태어나요 그래 그래 불안 속에서 평안을 주는 것이 신의 선물이야 교사님 알겠어요? 음. 이것이 신과 관계된 선물이에요 내가 이걸 왜 여러분한테 얘기 하려고 하냐면은, 불안, 불안, 즉, 우리가, 여기가 좀 있으면 이사를 가. 다음, 다 주에 이사 가죠? 이사를 어 가니까 여기서 강의를 두번더할수 있다, 한번더할수 있다. 이제 한번더할수 있잖아. 그럼 우리가 또 이동을 해야 돼. 그러면 여러분들이 불안해야 되나, 안 해야 되나? 불안하지 말라 불안, 불안은, 불안은 마누라고, 평안는 남편이야. 불안과 평안이 부부가 있어야지 남자만 둘이 있으면 뭐 하는 거야 이게 네, 그냥 래 네. 그래요 네. 그런 것은 석가모니도 원치 않았어 너무 내가 좋은 환경이 태어난 거야 여기서는 대변기 없어 눈에 보이는 여자뿐이고 돈뿐이야 <laughs> 거기서 뭘배우고그 사람이 환란을 자측해도 가요 환란이 오는 것이 여러분의 선물이야 그게 거기서 환란이 오는 것을 대체하는 거이큰 고기는 환란을 찾아가요 그안 그래 네. 음 내가 대통령한다고 면뭐 편안하게 먹고 살 돈이 있었지 그래 그래 그럼... 음. 절대 그거는 남자가 할 일이 아니야 네. 남자는 정의를 진리를 위해서 모든 사람이 잘 살게 하는 걸 국가 앞에 미리 공약을 아까 같이 예언하고 음. 가래로 막을 걸 호비로 막게 미리 음. 국민들한테 제시해서 해야 되는데 이런 정치인들이 호비로 막는다고 그러면 야 그거 하지 마라 나 돌아 나중에 인마 뒤집어지면 그대로 꽂히냐 이 <laughs> 인구 주를 아니고 우리나라 경제가 망하면 그때 가서 인구 늘리자, 네, 네. 주상수당 주상 주자 이런 놈은 정상으로 보이고 인구가 줄어들고 시작할 때미딱 손을 쓰면 저 미친 놈이라 이러고 네, 네. 그게 되겠어요? 아, 네, 네. 안 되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사고 방식을 가지고 있는다. 폐안 평안 속에서 평안을 가지려고 자꾸 몸부림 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을 해치게 돼. 그래, 그래요? 그래서 이 평안의 진리는 공이야, 공. 불안의 진리는 유를 추구하기 때문이야. 그래요, 그래요. 공, 공. 그래서 자봐요, 태풍이 이렇게 돌아가죠. 태풍이, 태풍 이 있죠. 가장 편안한 데 어디요? 아, 아, 아. 여기는 뭐가 있어요? 공이야. 무중력이야, 거기는. 여기는 진공 상태. 맞아, 맞아요. 여기는 태풍이 막이 진공이 없어져 버리면 태풍이 사라져. 요 그래 그래 이 소용돌이 속에서 평안함이 있는 거잖아. 그래 그래 소용돌이 속에서 공이다. 있 그래서 불안은 여기야 여기에 여기에 구름이 있 없어요. 그냥 막 소용돌이 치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있는 걸 말하는 거야. 에? 이 유라는 개념과 공이라는 개념을 이해를 해야 돼. 왜은 저렇게 무서운 거야. 이게 에? 그러니까 양반은 뭐 있어도 이게 옳은 건가, 아닌 건가, 이걸 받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마음을 먹어요. 그런데 밑에 사람들은 뭐, 만 주면 좋다고 받아, 그 안에 독약이 들어서도 받아 기뻐해. 알겠죠? 그래서 양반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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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반이 가지는 정신을 옛날에 뭐라 고 그래요? 구사도 이걸. 기독교에서는 구사도를 뭐라고 그러지, 기독교에서는? 구성령. 구성령이라고 그러는데, 구사도는 사람이 행동을 할때 반드시 아홉 가지를 생각하고 하나를 해야 돼. 여가서 신발을 하나 사야 되겠다. 백화점에 가서. 그러면 갈때 아홉 가지를 생각하고 가야 돼. 그러니까 내가 초등학교 1학년 때저기 배운 거야. 그러니까 행동을 하나 하려면 꼭 아홉 번을 생각해야 되니까. 복잡하긴 해요. 그래도 그걸 한 번도 안한 일이 없어. 생각해야 돼. 첫 번째가 뭐죠? 첫 번째가? 응? 어? 아니, 그렇게 배가 고파서 다 까먹어버려요, 그래? <laughs> 첫째가, 이게 아홉 가지인데, 첫째가 시사명. 사물을 볼 때는 뭐같이 봐라? 밝게 봐야 돼. 그러니까 이게 시사명이야. 사물을 밝게 봐라. 그러니까, 두 번째는? 청사총. 들을 때는, 들을 때는, 뭐하고 들으라? 총명하게 들으라. 청사총. 그 다음에, 말을 할 때. 말을 할 때는 뭘, 이게 생각사자야. 뭘 생각하라? 말을 할 때는 뭘 생각해야 돼요? 자, 봐요. 여기 있잖아. 사랑해. 말을 할때 명당하게 하고. 이게 사랑. 말을 할때 밝게 하고, 얼굴을 밝게 하고, 재물을 남한테 밝게 주고, 마음을, 행동을 밝게 해라. 그네 가지 있잖아. 그거와 같이 여기도 사, 구사도는 사람이 양반이 행동을 할때 아홉 가지를 거친 다음에 행동을 옮겨라. 그럼 뭔가 보자고? 은사, 말을 할 때는 남한테 중심 있게 해라. 충성되게 해라. 충성되게. 그 다음에 행동을 할 때는 네 번째, 행동을 할 때는 뭐하라? 뭘 생각해요? 생각사자? 공손하게 해라. 행동할 때는 공손하게 해라. 그다음에 사업을 할때 사업. 사람이 사업을 할때뭐 생각해야 돼요? 사사. 사업을 할 때는 경천의 일을 하라는 게 하늘 공경할 경자. 이거는 공손해야 돼. 사람이 행동할 때는 공손하면 되는데 사업을 하는 자가 공손하다고 되냐? 안 돼. 부도나. 사업을 하는 자는 공경 하늘을 생각하라. 하늘. 경천에인. 사업하는 사람은 반드시 경천에인을 해야 돼. 하늘을 공경하면서 사람을, 어게하라고요 사랑하라. 경천에인. 그러니까, 사업을 아는 자는 이거야. 그러니까, 붙장사가붙장사가 아니고, 응? 어? 어떤 장사꾼이 있는데, 어떤 선비가, 가난한 선비가 와가지고, 뭘 사러 왔어요? 가난한 선비가 뭘 사러 왔다고? 응? 어? 부스를 사러 왔다, 이 말이야. 그러면 부장사가 경천 애인을 사사경 하냐 사업하는 거아야 사업을 하니까 장사꾼 기질로 하면 안 되는 거야. 장사꾼 기질로 장사하는 사람 다 망해. 항상 장사를 하더라도 사업가 기질로 해야 돼. 부스를 사러 왔는데 가난한 선비거든, 부스를 하나 더 주는 거야. 초를 사러 와서 선비가 초를 하나 더 주는 거예요. 아니, 저는 하나 밖에, 하나 값밖에 없는데요. 그러니까, 아, 당신은 집안이 어려우니까 공부를 더 많이 하시라고, 내데 초대를 하나 더 줍니다. 이 초, 초가 아까워서 공부를 못 한다는 소리를 들었는데, 내 초를 하나 더 주니까, 매번 초를 살 때마다 하나씩 내더줄 테니, 공부 열심히 하세요. 그래, 그 사람이 과거급체에서. 그래, 나중에 그 사람이 그 사람이 집에 불이 나가지고 그 사람이 억울하게 누명을 써서 몰려갔어 그리고 그 사람이 사또가 돼있어 그 사람 구해줘 안 구해줘? 저 사람이 너한테 사기를 칠 사람이냐? 이 나쁜 놈아 고 놈이 범인이야 그래고그 사기로 몰린 그 사람이 그 맨날 그초초 하나씩 던진 그 공으로 그 사람이 거기서 목숨을 구해 그 사람이 사또로 나타났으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업을 하는 사람은 항상 뒤를 생각해야 돼. 후손을 생각해야 돼. 내 손자 생각해야 돼. 내 정손자 생각해야 돼. 맞아, 맞아요. 오대 그냥 깡장 돈만 많이 벌어 가지고 골프 치러 다니겠다고 그러면 인간들이 바본 줄 알아요? 그 사람 결국 죽어. 그 사람 결국 망해. 알겠습니까? 돈을 벌 때는 여기 뭐라고 그랬냐? 보세요. 돈을 벌 때는 사자 다음에 득사 의가 있어요. 득. 얻는 것이 있을 때는 뭘 생각하라? 옳은가, 그런가를 생각하라. 의의를 생각하라. 저게 의로운 돈인가 아닌가를 생각하라. 내가 장사해가지고 가난한 선배한테 초한자를 두져가 공부 좀더 열심히 하라고 줬다. 그러면 그 의로운 거 맞아, 맞아? 의로운 짓을 해가면서 돈을 벌어야 돼? 그러면 덕사의. 근데 돈 만지면 덜컥 받아먹다가 공무원들, 정치꾼들처럼 쫓겨나, 안 쫓겨나? 그 나라 망하는 거야, 지금. 지금 LA는요. 시장이나, 미국의 시카고 시장이 재패가고막 이래요. 왜? 시를, 엄청난 빌딩이 뉴욕보다 더 많아, 시카고가. 그런데 시카고 시가 적자가 나가지고, 화장실에 청소하는 사람이 없어요. 화장실을 못 들어와, 공중화장실. 휴지가 이만큼 쌓여있어요. 그왜 그렇겠어요? 그 거대한 미국이. 지자체단체장들이 도둑질을 막 있는 대로 해 먹어버린 거야. 예산을 지 멋대로 다딱가 써버려가지고, 시장을 10년 이상 한 사람들이 그렇게 사고를 내 많이 챙겨버려. 맞아, 맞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캘리포니아 주하고, 시카고 쪽하고, 그런 데는요, 적자, 적자가 나가지고, 다른 주에서 도와야 돼. 공무원들이 그냥 수급해버려요 알겠습니까? 우리나라 지자재 이거 없애야 돼요? 안 없애야 돼요? 없애버리고, 네. 대통령이, 청렴한 공무원들을 내리보내. 왜 이래야 되냐? 공무원은 1억을 먹으면 징역 4형 무기야. 징역 10년 이상인데, 지자체 단체장은 뽑힌 사람 맞잖아. 그 사람은 돈을 안만 많이 먹어도 징역을 그렇게 많이 못 가. 공무원이 아니니까. 그래, 안 그래요? 형을 세게 안 먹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공무원은 1억을 먹으면 사형까지 가요. 그런데 투표로 뽑힌 사람은 지자체 단체장은 만약에 서울시장이 국민이 서울시민이 뽑은 사람일 경우에는 아무리 뇌물을 먹고 돈을 챙겨 먹어도 형을 많이 안 살아요. 그런데 대통령이 임명한 공무원일 때 서울시 예산이 지금 23조야. 근데 옛날에 대통령이 뽑은 시장이 할 때는 6조가 들어가서. 1년 사용하는 돈이, 이 시장은 돈시0원만 먹으면 가는 거야. 그런데 지자재 단체장, 국민이 뽑아난 시장은 이 돈을 지 마음대로 써가지고 지가 좀 챙겨도 법에 크게 걸려 안 걸려. 아. 그러니까 여러분, 지자재 이거 해체해야 되고안 해야 대통령이 청렴한 공무원을, 공무원 생활을 오래 가지고 청렴한 사람을 서울시장, 부산시장, 광주시장, 딱딱 안겨나면 나라가 살림살이가 제대로 되는 거야. <laughs> 여러분들은 노인수당에다가 국민배당금 150만 원씩 받으려면 지자체에서 나가는 예산 맨날 정부에다가 예산 돌려주세요. 예산 내주세요. 그리고 공사는 대대적인 걸 만들어놔. 청와대보다 커. 시청사가 <laughs> 뭐하는 사람들이야? 그 돈은 국민들한테로 돌려줘야 돼. 맞아 맞아요. 지자재, 민주주의 너무 좋아하지 말아요. 알겠습니까? 예! 강력한 지도자가 나와서 그 지자재가 먹어치우는 그 돈, 그뭐 다리 하나 났는데 100억짜리를 시장에 놓고 모자라니까 국가에 가서 돈 내놔라. 이게 뭡니까? 알고 보니까 그 업자가 누구하고 나중에 걸려 들어가? 시장이. 다연관돼어 있었어. 이거요, 음, 내가 내 입에서 말로 오면 또 다음 대통령 못 나가니까. 이 정도로 할게요. 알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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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내가 대통령 되고 나면은 내 카리스마가 미국 대통령도 못 건드려. 맞아요. 알겠습니까? <laughs> 어? 평소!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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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색사원. 색. 색은 여자요. 여자를 대할 때는 뭐 하라고요? 따뜻하게 대하라. 어, 여자를 대할 때는 따뜻하게 대하는 사람이 양반들이야. 그래서 우리 동네, 옛날에 어릴 때 양반 집은 여자한테 소리 지르는 남자를 본 적이 없어. 양반들은 그래. 근데 밑에 있는 종들은 맨날 싸워. 부인하고 맨날 싸워요. 막, 그릇이 깨지고 막 난리 났 근데 양반 동네는 부인한테 시비거는 남자를 못 봤어. 고깐 열쇠도 부인이 가지고 있고. 일체 쌀이 떨어져도 마누라도 바가지를 달다 걸고, 그러면은 남자가 가서 쌀가마를 가져와서 채워줘. 그래서 쌀띠지에 가서 쌀띠지를 안방 크기 마루에 갖다 놓은 거야. 그래서 바가지 소리만 나면은 남편은 쌀을 가져와야 되는구나. 고간에 쌀이 없는 사람은 어느 친구 집에 가서 쌀을 뺏어와야 되노. 이걸 연구하는 거지. 그래서 그러니까 그걸 읽다가 그만두고 음식 구하러 가야 되는 거야. 맞아, 맞아요. 그래서 부인이, 여보, 쌀 떨어졌어. 이런 부인은 옛날에 존재하지가 않았어. 가능한 공부하는 남편 신기를 건드리면 부정탄다는 거야. 그러니까, 바가지 소리를 세게 내야, 그냥. <웃음> <웃음> 그러면 이 신, 신랑은 벌써 알아들어? 그냥 그러니까 부부가 말이 필요가 없어. 그걸 갖다가 이심전심이라고 그래. 이심전심. 이 이심전심으로 옛날 어른들은 살았어요. 무슨 말인지 알아요? 이심전심. 그냥 마음으로 서로 통하는 거야. 엄마가 미국에 가 있는 유학생이 아들이 있는데, 엄마가 오랜만에 미국을 다가 보니까 방에 라면 껍데기가 산더미처럼 쌓여 있어. 그 청소도 안 해. 그리고 라면만 먹어가지고 그거 무슨 지방이야? 트랜스 지방. 몸이 엉망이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들하고 엄마가 말하고서 안 하고서 엄마가 죄인이라는 생각이 들겠죠. 그러니까 아들 그러한 거우는 거야. 아들도 엄마말 오랜만에 보니까 끌어 안고 우는 거야. 남엔 그이야기를 꺼내지도 않아? 그래, 안 그래요? 그러면 이심전심이야. 야, 엄마가 반찬 못 해줘서 미안하다. 이 소리밖에 할 말이 더 있어요? 예? 네? 이거를 우리는 뭐라 그래? 이거를 뭐라 그래요? 이심전심을 뭐라 그래? 불교에서 잘 봐요. 불교는 선, 선과 뭐가 있어요? 교가 있어. 알겠죠? 교는 부처의 말이야. 부처의 말. 선은 뭐요? 부처의 마음이야. 부처의 마음 맞아 안 맞아요. 선은 부처의 마음이야. 맞죠? 그래서 이걸 염불하게 되면은 부처의 마음과 부처의 경전을 동시에 읽는 걸 말해. 알겠죠? 그걸 계속 있다 보면 석가모니 마음 속으로 들어가는 거지. 그러니까 마음을 따르는 종교를 선종이라고 그러고 경전을 따르는 종교를 교종이라고 그래. 그래서 불교는 교종과 선종으로 나눠져 있어. 알겠죠? 그러니까 선을 하는 교종이 조계종이야. 대한불교 조계종은 부처의 마음 속으로 들어가겠다는 거야. 염을 위주로 하고, 교를 위주로 하는 종교는 불, 부처를 위주로, 부처의 경전을 위주로 해요. 경전을 번역하고 보급하고 이걸 위주로 하고 성경을 많이 보급하는 거지 그런데 여선을 위주로 하는 사람은 예수님 마음속으로 들어가는 거야 예수님 마음속으로 율법이고 나발 그거는 다 필요 없는 거야 맞아 맞아요 아까 말한 법이 바로 요거야 그래서 그래서 석가모니에 십계명하면 그게 법이야 기독교에 십계명하면 그게 법이잖아 가늠하지 마라 제 밑에 네우제집을 탐내지 마라 아홉 번째 거짓말하지 마라 여덟 번째 도둑질하지 말아, 일곱 번째 간음하지 말아, 여섯 번째 살인하지 말아, 다섯 번째 불의하지 말아, 안식일 하나님 일을 망령돼 이겨지 마라. 안식일 거룩히 응? 지키라. 하나님 일을 망령돼 이겨지 마라. 응? 우상을 섬기지 말아, 나외 다른 신을 섬기지 말아. 이렇게 전부 다 하지 말아야. 하지 마라. 차단하라. 차단하라. 이거 전부 차단. 그러니까. 내이웃의 네 집을 탐내지 마라, 거짓말 하지 마라, 도질자지 마라, 가늠하지 마라, 살인하지 마라, 불효하지 마라, 안식일 안식을 어기지 마라, 응? 어? 하는 일을 막내게 이루지 마라, 우상을 섬기지 마라, 나의 단일신을섬기지 마라. 열 가지 맞아, 안 맞아? 불교도 똑같아. 불교도. 불교는 뭐요? 불교는, 불교는 뭐, 불교는 첫 번째가 뭐요? 어? 살생하지 마라? 살생하지 마라. 막 시간이 없다 쓸쓸 필요 없네 어. 살생하지 마라 투도하지 마라 도둑질하지 마라 어? 사음하지 마라 사음은 뭐요 간음하지 마라 이거 어, 다 있어. 그 다음에 뭐가 있어? 응? 어? 망언하지 마라 망언은 이망자야 이망자 쓸데없는 소리 지껄이지 마라. 기어하지 마라 그 다음에 기어야 기어는 무슨 기 자요 어? 이기 자야 기여하지 마라 어. 이래 가지고 그러니까 이열 가지가 요 밑에는 이제 탐하지 마라 화내지 마라 어? 어리석지 마라 열 가지가 쫙 나와 그러니까 이런 거는 전부 다 여기에 들어가는 거야 법에 맞죠 그래고 우리가 지금까지 있는 대한민국 법도 이거야 그래서 이 법을 내세우는 자들은 다법 때문에 망해. 맞아, 맞아요. 맞습니다. 예수의 마음으로 들어가라, 이게. 그러니까 유대인들 보고 예수가 그러잖아요. 내, 너희가 율법을 위해서 사람이 있냐? 사람을 위해서 율법이 있냐? 이 말은 예수, 하나님의 마음으로 들어가야지 하나님의 법에 매이지 마라. 맞습니다. 맞아, 맞아요. 네. 똑같아. 그래서 이 선과 불이 갈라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염과 불을 동시에 배워. 그 천수행을 마음으로 소리내서 외우면 연불이 돼버려 맞아 맞아. 아, 이거는 공통으로 해야 돼, 다들. 그러나 선을 위주로 하는 종교, 교를 위주로 하는 종교는 확실히 차이가 있어요. 알겠죠? 그러나 석가가 이런 말을 했어. 마음이 없는 교가 어디 있으며, 교가 없는 마음이 어디겠느냐. 있 알겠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석가모니가 아, 한참 설법한다네. 제자들이. 부처님, 그 설법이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언제 설법을 한 일이 있냐? 내 마음을 보여줬을 뿐이다. 맞아, 맞아. 알겠죠? 예. 나는 너네들에게 설법을 한 사실이 없다. 허경이가 여러분한테 설법했나요? 아, 예. 여러분은 내 강의를 통해, 강연을 통해서 내 마음을 보고 있는 거야. 알겠죠? 예. 알겠죠? 예. 그래서 4단도 됐고 그 다음에 여덟 번째는 뭐요 의심스러운 거 있으면은 뭐든지 남한테 물어라 이거야 의사문 의심스러운 거 있으면 남한테 꼭 물어야 된다 맞아 맞아요 의사문 아홉 번째가 뭐요 분한 마음이 생기면은 환란을 항상 생각하라 맞아 맞아 분사란 분한 마음이 있을 때는 반드시 재앙이 온다 환란이 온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남편한테 분하다 이런 마음을 가지면 안돼아 내가 남편이 나한테 욕을 했으니까 남편의 업장이 늘어나고 나는 업장이 줄었다 맞아 맞아 나는 오늘 복 벌었네 그래 안 그래요 남편도 얻어맞아 혹이 났다 그러면 야 남편은 이제 복이 이만큼 없어졌네 나는 복이 이만큼 붙었네 혹이 하나 붙었네 <laughs> 이래야지 억울하다 분하다 이게 있을 수 있나 그럼 어리석어서 그런 마음을 갖는 거야 맞아 맞아요 누구든지 와서 날 때리면 나는 억울한 게야. 그러니까 예수가 그러잖아. 맨 밤을 때리면 하나 더 때려달라. 왜? 이왕 복 짓는 김에 많이 지어달라고. <laughs> 알겠죠? 그 말이 일리가 있는 거야. 분한 마음은 반드시 재앙을 몰고 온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분하거나 억울한 마음이 있으면 돼안 돼. 시어머니, 시어머니한테 분한 마음을 가지면 돼안 돼. 시어머니가 때리면 하나 맞아. 욕을 하면 틀어. 그냥, 아, 나는 복을 지었구나. 나는 시어머니한테 대들지 않았으니까 시어머니는 막 화풀을 했으니까 죄를 지은 거예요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아홉 가지를 생각하는데 기독교에서는 이걸 사랑, 희락, 화평, 인내, 자비, 양성, 충성, 온유, 절제 이래서 아홉 가지야 시간이 없어서 쓸 수가 없어 바빠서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사람이 하나의 하는 행동을 하는데 여자한테는 따뜻하게 대하라 의심스러운 거 물어봐라 분한 마음은 절대 갖지 마라 사업을 하는 자는 항상 하늘을 생각해라 어? 행동을 할 때는 공손하라 말을 할 때는 충성되게 해라 거짓말하지 마라 소리야 충 자는 보세요 가운데 중 자에 마음심이 있으니까 중심이 있어라 이 말이야 충청도 사람들이 중심이 있다 이 소리야 <laughs> 알겠죠? 충청도는 청풍명월이라 그래 중심이 있어요 알겠죠? 호남 쪽으로도 치우치지 않고, 경상도 쪽에도 치우치지 않고, 항상 사천안 한거리에 앉아 가지고, 경상도 사람이 올라오면 경상도 사람비 맞춰주고, 전라도 사람이 올라오면 전라도 사람비맞춰주지그래서 어느 한쪽 편들 땅은 충청도로 안 가버려.